자, 오늘 찍을 영상은 마인크래프트 포켓몬 럭키블럭 배틀을 가져와 봤고요. 저번에 아재민 대 아재민을 이겼었죠. 그래서 이번에 싸울 트레이너는 바로바로 2세대 챔피언 모코입니다. 자, 과연 아재민은 모코를 이길 수 있을지 저와 같이 알아보러 갑시다. 자, 일단 모코는 드래곤 타입의 트레이너라 페어리 타입이나 얼음 타입이 많이 많이 나와주면 좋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핫! 로파파, 자만보, 파이로로, 누리공!
Nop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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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pe.
아니야, 이런 걸로는 할 수 없어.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따다다다다. 아, 뭐야, 로토스도 나왔네? 잠시만. 로파파 로토스. 이제 까면 이번엔 연컨몬 나오는 거 아니야? 자, 따다다다다. 어? 레지스틸? 준전설 포켓몬이긴 한데, 아, 레지스틸은 딱히 좋은 포켓몬이 아니야. 넘어가요! 하나 둘 셋 넷 다. 하나 둘 셋 넷 다. 야, 너무 안 나오는데 큰일났다. 좋은 포켓몬이 하나도 안 나오잖아. 이거 슬슬 쓸만한 포켓몬 한두 마리 정도는 나와줘야 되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헛 헛. 마그마본 아니야. 헛 헛 헛. 야, 잠시만. 저번 회차 운이 그렇게 좋더니 이번 회차는 운이 너무 개똥망인데? 그래도 제발 좋은 포켓몬 하나 정도는 나와줄만 하지 않나? 망했어. <laughs> 넘어가요! 아니, 좋은 포켓몬은 고사하고 완전 진화체 포켓몬마저 안 나오고 있잖아 거의. 큰일났어. 이거 뭐야. 하나 둘 셋 넷 다. 하나 둘 셋 넷 다. 야, 진짜 이거 뭐야. 이거 망했어. 아니, 3분의 1을 깠는데 전설의 포켓몬이 레지스틸 한 마리에 잡을만한 포켓몬이 없다고? 개너무한데 이거. 자, 제발 이제부터 시작이야. 자, 이제부터 좋은 거 뜹니다. 핫. 이제부터 좋은 거 뜹니다. 원숭이 둘. 오케이, 그렇지. 떠야지. 이제 슬슬 뜰 때 됐어요. 볼케니온 잡아주고요. 셋. 따라큐도 나름 굉장히 좋은 포켓몬이죠. 넷. 아, 너는 리오르. 아, 넌 진화체 루카리오가 나와야지. 이런 씨. 두 마리 건졌네. 자, 하나 둘 셋 넷 다. 헛, 둘 셋 넷 다. 왜 이러지 오늘? 진짜 너무 운이 안 좋은데? 하나 둘 셋 넷. 이번엔 위로 쌓아봅시다. 헛. 미끄레공근 시마사리. 미끄레곤은 그래도 드래곤 타입이니까 잡을만해요. 그렇지. 헛. 룰의 페어리 타입이죠. 얘도 잡을만해요. 좋아, 이번엔 잡을만한 포켓몬 두 마리 얻었어. 일단 포켓몬 파티 한 마리를 꽈득 채웠으니까 왼쪽에 한번 기술만 보고 갑시다. 자, 레지스틸의 기술은 쓰레기! 쓰레기는 뭐냐? 쓰레기 통으로! 자, 캔카는 야하! 자, 볼케니온은 플레어 다이브, 물의 파동. 나쁘잖아요. 이 두 개만 있어도. 따라큐, 제발 너가 좋아야 돼. 너 페어리 타입이잖아. 아니, 이게 뭐야. <laughs> 공격 기술이 놀래키기 하나밖에 없잖아. 이건 너무한데 이거? 너도 탈락. 제발 너희 둘이라도 좋은 기술 가지고 있어야 된다. 일단 또 페어리 타입 루리레르. 헛!
야, 얼다바람 그래도 얼음 타입 기술 드래곤한테 세긴 한데 일단 보류. 미끄래곤은 용의 파동 있어요. 아, 이거 하나만 있으면 돼요. 그래, 이거 하나만 있으면 돼. 이렇게 일단 확정적으로 데려갈 포켓몬은 이 두 마리. 이제 나머지 점점 더 까봅시다. 제발 좋은 포켓몬 나와줘. 호토토도돗. 메타몽. <laughs> 여차하면 메타몽으로 변신해서 상대 포켓몬을 뺏는다? 네가 만약에 드림 특성인 괴짜라면 내가 잡아가 줄게. 유연 어림도 없지. 하! 넘어가요. 핫, 둘, 셋, 넷, 다. 헛, 둘, 셋, 넷, 다. 오케이, 레쿠자. 드디어. 레쿠자는 안 좋을 수가 있나? 안 좋을 수도 있지. 기술 확인해봐야 돼 얘도. 일단 하나, 둘, 셋, 넷, 다. 아, 별로예요. 자, 이번에 10개 한 번에 까보자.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어씨, 아홉, 열. 자, 하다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메시붕 좋고요, 볼트로스 좋고요, 마기라스도 좋고요. 뭐야, 10개 한 번에 까니까 좋은 게 뜬 건가? <laughs> 상대적으로 잘 까지는 느낌이 드네. 다시 여기서 스킬 점검합시다. 레쿠자! 용의 파동 잠자기 깨물어부수기 원시의 힘. 좋아요. 용의 파동만 있어도 어느 정도 1인분 하죠. 그 다음에 메시붕은 번개 펀치가 아니라 냉동 펀치가 있어야 있었을 텐데 아쉽네요. 넌 일단 보류. 너도. 볼트로스 방전 롤레킬 나쁘는 뭐 별로예요 얘는. 전기 타입은 드래곤 타입한테 큰 데미지를 못 줘요. 자, 제발 마기라스야. 얼음엄니. 그래, 얼음엄니 하나만 있으면 되지. 그래, 너 데려가마. 노력이 가상하니 데려가 줍시다. 자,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호도 헛, 헛. 아씨, 미안. 헛, 둘, 셋, 어이씨, 넷, 다, 여, 일곱. 레지스틸 또 나온 것 같은데 한카리아스 좋아요. 레지스틸도 잡아가 주고요. 나머지는 쓰레기. 이제 5개씩 까볼까? 이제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헛, 둘, 셋, 넷. 크리세리아는 근데 내가 얘를 잡아서 진짜 좋은 기술 가진 꼬라지를 본 적이 없거든요. 이번에도 쓰레기겠지. 큰 기대는 하지 맙시다. 자, 얼음 타입 루즈라 잡아주고요. 그 외에는 딱히 이제 5개밖에 안 남았는데 제발 좋은 게 나와줘야 되는데. 아, 제발. 자자자. 자, 액땜 액땜. 자, 기도 드리면서 헛! 드래곤, 일단 드래곤 타입. 그래, 잡아가봐. 자자자자. 기도해 기도해. 제발 좋은 포켓몬 나오게 해주세요. 이 자식이. 자, 하나, 둘, 셋, 넷, 헛! 마지막 진짜 여기서 엄청난 포켓몬이 나와줘야 됩니다. 자, 하나, 둘, 차차차, 뿅! 아! <laughs> 환상의 포켓몬 테오키스가 나오긴 했는데 테오키스도 기술 꼬라지가 별로죠. 한번 봐야겠는데 이건? 이렇게 잡았으니까. 자, 크리세리아 오로라빔! <laughs> 냉동 얼음 타입 기술 하나 있긴 한데, 아, 루즈라 냉동 펀치 드레인키스. 차라리 얘를 데려가지 그러면.
<laughs> 얘를 데려가자. 그 다음에 할비뇽. 회오리밖에 없죠, 공격기술이. 회오리도 그렇게 센 공격기술 아니에요. 에코보이스는 딱히 쓸 일 없고. 테오키스는, 야, 테오키스 치고는 진짜 기술 잘 나온 건데 하필이면 또 드래곤 타입이라 쓸 일이 없네. 아쉽게 됐다 테오키스야. 자, 레지스트리는 메탈크로우랑 철벽 망각술 짓밟기 필요 없어. 자, 한카리아스는 드래곤크루 불끄럽니 모래바람 정도네요. 그러면 이렇게 데려가자. 전설의 포켓몬이 두 마리밖에 없는 건 진짜 오랜만이네. 자, 이걸로 2세대 챔피언 모코를 내가 과연 이길 수 있을까? 모코 레벨이 100레벨이니까 제 포켓몬도 레벨 100으로 맞춰놓고 오겠습니다. 자, 레벨 설정하고 왔고요. 마기라스한테 메가진화 나이트 줬습니다. 제 포켓몬 중 한 마리한테 줄 수 있었죠. 최근에 안 썼지만. 자, 아무튼 모코 내가 과연 너를 이길 수 있을까? 일단 프리즈 풀고, 자, 상대 첫 번째 포켓몬 뭘 내보내 볼까? 뭘 내보내 볼까? 일단은 한카리아스로 먼저 시작해 보자고요. 자, 한카리아스 대 보만다. 자, 공격할 건 드래곤 크루밖에 없지 이건. 자, 보만다. 그렇지. 데미지 굉장히 강력한데 너는, 너도 드래곤 크루? 이건 일단 이겼죠. 드래곤 크루로 마무리 해주고요. 자, <laughs> 미러전이잖아. 자, 드래곤 크루. 아! 자, 그럼 마기라스 메가진화 한번 해봅시다. 메가진화. 아, 잠시만. 얘 땅 드래곤이라 얼음 타입 기술 잘 박히려나? 자, 제발. 저 변신해서, 아, 지진 아파요. 그렇죠. 원컴 나이스. 뭐야, 붉은 갸라도스. 너는 그러면 깨물어 부수기. 야, 잠시만, 마기라스 레벨업 했어. <laughs> 깨물어 부수기. 그렇지. 레벨업 설정 끄는 걸 깜빡했다. 이런 젠장. 1렙 정도야 뭐. 그렇지. 마기라스가 메가진화 한 값어치는 확실히 해주고 있죠. 깨물어 부수기. 아, 화염방사. 잠시만, 그러면 미끄래곤이, 아, 볼케니온. 얘로 물타입, 물의 파동을 사용해주면, 어우, 에어슬래시 괜찮아요? 그렇지, 굉장히 아프죠. 아, 잠시만, 모코 생각보다 쉬운 것 같은데. 역시 2세대 챔피언이라 그런가? 어우, 야, 잠시만, 뭐야, 지냐 이거? 에어슬래시 때문에 풀 죽어서 때리지 못하고 있는데, 와! 야, 졌어 볼케니온. <laughs> 이걸 살아! <laughs> 휴, 다행이다. 갑자기 에어슬래시 안 써서 다행이네요. 자, 플레어 드라이브 써주고, 아, 자, 루주라. 자, 가라. 냉동 펀치. 그렇지. <laughs> 아, 아깝다. 원콤 낼 수 있었는데. 이거 루주라 굉장히 강력하죠. 자, 냉동 펀치. 그렇지. 망나뇽 나와주고. 망나뇽도 냉동 펀치. 와, 급소에 맞아서 원콤. 잠시만, 루주라 왜 이렇게 센 거야. 진짜 이렇게 해서 모코를 생각보다 쉽게 깼네요. 아, 이번엔 전설의 포켓몬이 많이 많이 안 나와가지고 아, 어떡하지 했었는데 그래도 2세대 포켓몬 가지고는 날 막을 수 없는 것 같다. 미안하다. 자, 이렇게 해서 모코도 이겨냈고요. 다음으로 싸울 트레이너를 댓글로 많이 많이 적어주세요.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시고요. 그럼 저는 다음 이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유방!